할머니 단장하고 어디 갈라고?
음. 얘 이빨도 많이 저기 변색이 왔나 봐, 선생님.
아, 원래 저 점이에요.
이빨에?
입술 요 사이에 잇몸에 점이 있어요.
어머.
얘는. 아이고, 단장해서 어디 갈라고?
너무 귀여워요, 누리씨. 아이고, 아이고.
아이, 아이, 아이.
아이고.
아이고, 구석구석 아주 단장을 많이 하네. 어디 갈라고? 누구랑 약속했냐?
음. 누리야, 아구 열심히네. 아, 지금.
다 했어? 아직 멀었어? 에이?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올해도 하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한다.
어머나, 어머나.
아이고, 잘하네. 그만하자.